있어요. 그런데 다른 복음서에 보면 뭐 한 청년 또는 뭐 한 관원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종합해 볼 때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면 젊은 청년이에요, 나이가. 그 다음에 신분은 관리예요. 그 다음에 또 돈이 좀 많았어요. 근데 요즘 말로 어떤 사람이에요? 다 갖춘 거예요. 스펙이 좋아. 돈 있죠, 젊음 있죠, 안정적인 정규직 직원이죠. 아무 부러울 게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 지금 이제 등장하는 거죠. 이 사람은. 이 등장했는데 이 사람이 이제 예수님한테 와서 물어보기를 영생을 얻으려면 어떻게 합니까? 선한 선생님이시여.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이 정도 스펙을 가진 사람이면은 사는 것이 주로 방만해. 돈 있는데 돈 쓰러 다녀야 되잖아요. 골프도 치러 다녀야 되고 친구도 사귀어야 되고 뭐 가서 막 모임도 쫓아다녀야 되고 여기 어디 가든지 간에 모임 갈 때마다 좀 상석에 앉고 회장도 하고 뭐 아마 동문회장도 하고 막 이랬을 것 같아요. 이 사람도 내가 볼 때. 이 정도 급이라고. 그런데 이 사람이 매우 사고방식이 건실해. 주로 뭐에 관심 있냐 그러니까 진리나 영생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사고방식까지도 믿음까지도 신앙까지도 굉장히 대단한 사람인 거죠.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고 나무랄 데가 없는 그런 어떤 다 갖추어진 그런 사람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은 어떻게 돼야 돼요? 잘 돼야 돼. 뭐 총회로 말하면 총회장도 해야 되고 저기 한기총회 가서 대표 총회장도 해야 되고 이 정도 급이면. 그런데 오늘 22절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면서 어디로 가버렸더라. 이러고서 이제 이 청년은 이 성경에는 그 다음부터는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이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 사람은 어떻게 된 거예요? 영생도 얻지 못했고 대표 총회장도 못했고 비극적으로 어디로 흘러가 버렸다. 성경의 무대에서 사라져버린 잊혀진 사람이 되었다. 이게 이제 오늘 이야기의 스토리인 거죠. 그럼 이 사람이 도대체 어떤 오해를 했길래 이런 슬픈 비극적인 결말을 맺었을까? 이게 이제 오늘 우리가 나누고 싶은 이야기예요. 오늘 17절은 그렇게 시작이 되죠. 한 청년이 한 사람이 와서 꿇어 묻자고 돼. 그러니까 태도도 엄청 착실한 사람이야.
예수님의 모습이 막 무슨 화려하거나 이런 모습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냥 늘 어떻게 보면 노숙자에서 조금 <laughs> 벗어난 모습, 뭐 이런 모습이었겠잖아. 막 걸어다니기나 하고 어디 가서 제대로 빨래도 못했을 것이고 뭐 매일 우리처럼 샤워도 못했을 것이고 그런 예수님을 만났는데도 길바닥에 꿇어 앉아서 물어볼 정도면 굉장히 예의 바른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이 이제 그 예수님을 부를 때 선한 선생님이여 이렇게 이제 불렀다라는 게 이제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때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는 거지. 예수님은 그러니까 선한 선생님 정도가 아닌 거잖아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아멘.
인류의 구원 사역을 위해서 오신 구세주이시잖아요.
아멘.
근데 이 사람은 그냥 선생님 정도로 지금 아는 거예요. 그게 오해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걔가 그렇게 선한 선생님이여 부르니까.